오늘 강낭콩 사고 알배기 사고 어, 그 다음에 대파 사고 그 다음에 감자 일곱 개 샀어요. 어, 그리고 이거 샀으면 좋겠네.
그 옆에 뭐 있어요? 알배기? 자, 알배기 시켜드리.
안 시집 못 가는 거 있으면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직은 야채 끄트머리 남았어요.
자, 알배기 시켜드리. 자, 시켜드리. 자, 알배기 시켜드리. 알배기 내가 말하겠지.
아, 어, 여기서 나를 꼬박 새네요. 어, 열무를 샀으면 좋겠는데 음, 그렇게 싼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그, 그 옆에 뭐 있어요?
오이는 있어서 살 필요가 없고 호박도 집에 있어서 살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열무를 좀 몇 개 사가지고 가면 차는 지금 현재 꽉 찬 상태예요. 박스를 내밀고 알맹이만 갖고 가야만 음, 서너 박스 갖고 갈 수 있겠어요. 감사합니다.